자, 엔케이맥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긴축 재료가 끝나가지고 상승장을 보일 확률이 있다고 했는데, 어저께 영상에서 제가 금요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아니나 다를까 지금 오늘 0.79% 약보합권으로 마무리를 지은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 초반부터 이런 식으로 큰 변동성을 준 뒤 계속해서 위아래 박스권을 잠깐 형성하는 듯 했으나 장 마감 때쯤에 이제 수급을 잃고, 그리고 일본 중앙은행 총재의 발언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쭈르륵 위험 회피 매물 그런 것들이 튀어나온 걸로 보고 있어요. 일단 이제 거래량이 굉장히 저조했기 때문에 오늘 이 정도로 끝난 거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이전 하락 구간에 비해서 기준선이 올라온 것이 확실히 확인이 되고 있고, 이 지지라인 부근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를 쉽게 깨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일봉상으로 지켜본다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아직 상승 추세를 깨지는 않았거든요. 어제 상승분에 대한 그런 중간 지점에서 마무리를 지었다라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일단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나왔었던 재료의 모멘텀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아직은 추가적으로 이 낙폭 시작 지점까지는 반드시 올려줄 수 있어요. 그 이후에는 추가 모멘텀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여기가 쌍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저항대가 좀 많이 거셀 거거든요. 근데 뭐 이제 재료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렵지 않게 뚫어줄 것이다. 됐고요. 일단은 그 전에 재료가 뭐였느냐 하고 따져본다라고 하면은 이 미국 알츠하이머 임상 컨퍼런스, 여기에서 자사 제품인 SNK01이라는 걸 내놨는데, 이게 기존 치료제, 기존 치매 치료제하고 차이가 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당연히 좋은 쪽으로 차이가 많이 나겠죠. 차별화가 된다. 그러니까 기존 치료제들은 어떻게 보면은 치매의 진행을 늦추게끔 이제 디자인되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기술적인 한계였는데, 이 SNK01은 치매를 개선시키고 그리고 치매의 진행을 완전히 멈추는 그런 효과를 나타냈었습니다. 물론 환자군을 이제 100명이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실제 표본은 더 많겠지만요. 100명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 멈추는 환자군이 한 60명 정도였고, 이제 개선된 환자군이 한 30명 정도였어요. 효율을 따지면은 이제 굉장히 엄청난 거죠. 거의 대부분이 이제 치료가 됐다라는 거니까요. 어쨌거나 이렇게 굉장히 뛰어난 결과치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제 뭐 다음 임상 계획 이거를 이제 또 FDA의 승인을 받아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거대 자본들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 거대 자본들이 이제 엔케이맥스를 많이 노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또 더군다나 이제 또 공매도 재료도 있잖아요. 엔케이맥스는 이 공매도 잔고가 좀 높은 종목에 속하는데, 이제 이 공매도 개선안이 어저께 발표가 됐었었죠. 외국인 상환 기간을 이제 개인과 동일하게 90일로, 그리고 무차입을 막는 그런 전산상 시스템 축, 그리고 담보 비율 동일하게, 당연히 개인들과 동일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런 좀 크리티컬한 문제들이 지적이 되었고 이제 개선이 될 거라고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공매도 잔량 상위 종목인 엔케이맥스의 경우에는 추후 이제 숏커버링을 겪으면서 이제 위에 있는 저항 부분 뚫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게 침체냐 연착륙이냐 이게 지금 관건인데, 당연히 금리 얘기겠죠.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금리 얘기를 왜 하냐. 엔케이맥스 같은 이제 바이오 종목들은 시장의 분위기를 최대한 덜 탄다고 해도 그 흐름상 지켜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긴축 압박이 굉장히 강했었던 22년 동안에 계속 우하향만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추세를 변전을 하려고 하고 그 뒤에 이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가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락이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백보 전진을 위한 2보 후퇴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이 해소가 됐어요. 해소가 돼가지고 침체든 연착륙이든 상관없이 이런 상승, 기다란 상승 추세를 형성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도중에 이런 식으로 음봉이 좀 길게 뽑히는 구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라고 하더라도요, 최대한 종목의 믿음을 갖고 이제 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스탠스가 필요할 거예요. 아니면 이제 트레이딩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한 번의 파동을 좀 지켜본 뒤에 그 뒤에 파동 폭을 가늠을 해가지고 저점을 최대한 예측하면서 단기적인 이득을 챙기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정도로 이 반대되는 상승 추세를 형성하려면 분명히 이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필요할 텐데, 이 잠정적인 모멘텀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확률적인 거긴 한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잠깐 이제 이따 그 내용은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 지금은 우선적으로 이제 종목, 이제 트레이딩성 종목 나눠드리려고 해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화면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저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돼요. 완전 무료이니까 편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그 내용 안내드리고 그 뒤에 이 엄청난 모멘텀, 이런 식으로 대상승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뭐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시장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엔케이맥스가 갖고 있는 이런 잠정적인 추가 모멘텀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멘텀이 무엇이냐? 뭐길래 그 임상, 지금 이 FDA의 추가 임상을 받은 거, 그거보다 더 좋은 재료가 뭐가 있을 수가 있냐라는 건데, 자, 공개를 하자면은 그 재료는 바로 이 사우디 재료예요. 이게 웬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는데, 사실 원래부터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정확히 말하면은 사우디의 최대 메디컬 그룹이 엔케이맥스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시타드 이 컨퍼런스에서 이 알츠하이머 SNK01 이 임상 데이터 발표 이후에 지금 이 사우디, 정확히 말하면 사우디 국부펀드예요. 투자는 이쪽에서 다 담당하니까. 그러니까 똥줄이 타는 거예요. 이거 발표를 하고 나서. 왜냐면은 얘를 발표해버리고 났으니까 이 기업의 가치가 더 올라갔거든요. 그 전에 이제 최대한 뭐 지분을 매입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미 올라가 버렸다 이거예요. 더 올라가기 전에 지분을 좀 간절히 원하는 상황이에요. 자, 왜 그렇게 지분을 간절히 원하냐? 바로 이것 때문에요. 이 빈살만이 이렇게 노화를 막고 수명을 연장하는 연구에 이 10억 달러, 그러니까 1조씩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뭐 한 번 투자한다라는 게 아니라 매년 투자하고 있죠. 그러니까 돈을 쏟아 붓고 있는 겁니다. 괜히 미스터 에브리띵이 아닌데, 사실 이번에 엔케이맥스가 개발을 한 게 아니라 그 치료 효과성을 입증한 SNK01, 이거는 저 이제 빈살만의 회춘 프로젝트, 프로젝트 이름도 웃기죠? 회춘 프로젝트랑 아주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 사우디의 국부 펀드에서 엔케이맥스의 이 value, 이거를 1.5조로 잡았어요. 현재 시총이 5천억 정도 되는데 이 3배 넘게 잡았죠. 근데 이 SNK01 말고 이제 추가적으로 나중에 임상 뭐 효과 입증 그런 게 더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이걸 더 높게 치겠죠. 그러니까 사우디 입장에서는 이게 더 가치가 더 올라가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만간 터트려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엔케이맥스는 이제 자사 제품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가는 건데, 이제 잠정적으로 이런 것까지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로, 우리 깜짝 선물로 종목 하나 드리려고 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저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아까 단타 종목 신청하셨던 거랑 똑같이 저기다가 숫자 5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개별 모멘텀이 있는데 눌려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 위주로 추려가지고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편하게 요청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